예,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어, 저녁 여섯 시가 되었는데요. 음력으로는 십이월 십칠일이 됩니다. <clears throat> 어, 환국문명학술원 <clears throat> 백오십육 번째 강의로 어, 특집 네 번째, 어, 아, 첫 번째 강의로는 <clears throat> 보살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어, 두 번째 특집으로는 극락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 어, 세 번째 <clears throat> 그, 어, 특집으로는 옴마니반메훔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어, 오늘 네 번째 어, 특집으로는 어, 나무아미타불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할까 합니다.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아, 그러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이 나무아미타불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어, 우리의 그, 어, 태고사의 새발견, 어, 환국사의 복원 어, 사업의 일환으로 어, 순다환인에서 천축환인에까지 이르는 어, 이 보살사상을 어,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어, 부처사상이 나오기 전에 보살사상이 있었고, 어, 이 보살사상은 어, 어, 종교화되지 않는 어, 우리의 학문적인 바탕 위에서 우리의 선대조 할아버지 할머님들이 삶을 어떤 방식으로 이해하고 살아가고자 했으며, 어, 그런 것을 어, 우리가 어, 신앙하면서 어, 살아왔는지를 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나무아미타불은 어, 우리말로 어, 그 정리를 하면, 우리말로 정리를 하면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살아나가는, 우리가 살아나가는 그 자체가 어, 절할 일이다. 예, 우리가 살아갈, 우리가 살아, 어, 간다는 그 자체가 어, 절할 일이다. 이 말이 나무아미타불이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 가지 어, <clears throat> 뜻이 있지만 어, 그 우리말 어, 살아나가 남아, 살아나가 남아, 이 뜻이 이제 우리말 살아나간다는 뜻이고요. 나무는 어, 고자이마스, 예, 우리가 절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살아나간다는 그 자체가 뭐냐면은 우리가 어, 순응하고 절할 일이다. 예, 이거를 의역하면 의역하면 미친 듯이 살아나가나마에 절하면서 산다. 예. 의역하면 미친 듯이 살아나가나마에 우리가 절하면서 어, 산다. 예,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예. 자, 그래서 어, 나무아미타불은 다른 말로 어, 우리말로 어, 다시 정리하면 어, 우리가 살아나간다는 그 자체가 어, 절하면서 어, <clears throat> 절할 일이다. 예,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어, <clears throat> 지금까지 우리가 불교에서는 어, 더 이상 이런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는데요. 어, 그 이유는 <clears throat> 그 이유는 어, 불교 교리가 너무 어, 종교적으로 관념화되어 있기 때문이고요. 또 불교의 스승인 불교의 스승인 스님들이 공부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어, 그 스님의 자리가 어, 어, 위태로워지고 우리가 일반 어, 국민들 중에서, 일반인들 중에서, 일반 중생들 중에서, 어, 일반 백성들 중에서 어, 이제 어, 실력이 있는 사람들이 어, 나와서 어, 불교 어, 어, 이론을 어, 해석해 나가기 때문에 예, 앞으로는 어, 일반인들 중에서도 어, 불교에 아주 어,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나타나리라 그렇게 저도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불교의 뿐만 아니라 이 우리의 환국인의 사상 중에서 가장 중요시 여겨지는 것이 바로 이 관세음보살이라는 것인데, 관세음 플러스 보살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앞에서도 말했다시피 이 관세음이라는 뜻은 바로 아 바로 길에서 서봐라. 아, 보살이라는 뜻은 아, 본래 태어난 대로 살아라. 예, 이 말이 되는 것이고, 이게 우리의 전통사상이고요. 우리말은 카라마야에서 시원을 두고 있는데 순다 대륙, 어, 무 대륙에서 쓰여진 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무는 물과 관계되고 물하자와도 관계되고 순다 대륙은 물의 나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연습해 보면 어, 보살의 우리말은 본래 태어난 대로 살아라.
아, 극락의 우리말은 남수밭에 채수밭에 풀 한 포기 돌 하나 없이 깨끗한 밭을 말하고, 옴마니반메훔은 우리말로서 온천지 우주에 많이 퍼뜨려지라 이거지. 지혜 진리가. <clears throat> 나무아미타불은 우리말 살아나가는 것을 어, 절할, 절할 일이다. 관세음보살은 어, 아 바로 기대서 바로 어, 본래 태어난 대로 살아라. 예, 그래서 지금도 어, 절에 가면 수많은 보살이 다 우리의 선대조 하, 어, 환인들이 그 보살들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나무아미타불에 대해서 어, 사전적 의미와 어, 우리말에 대한 해석을 어, 설명하고자 합니다. 나무 플러스 아미타불이죠. 즉 나무 아미타불이란 저는 어, 이건 사전적 어, 그 해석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헤아릴 수가 없는 광명, 헤아릴 수가 없는 수명, 아미타불에 기여합니다. 라는 의미가 된다는 것이죠. 이 사전적 의미는 어, 헛소리에 불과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론부터 말하면 산스크리트로 살아나가나마나, 살아나가나마, 예, 아미타불은 살아나가나마, 나무, 나마스, 일본말로 어, 고자이마스, 절한다는 것이죠. 감사한다는 것이죠. 기여한다는 뜻이죠. 자, 그래서 어, 살아나가나마를 표명하는 뜻으로 이용되며 이는 우리말이다. 이는 나무는 나무의 엄사로서 예배하고 절하고 인사를 의미하는 나마스, 산스크리트로서 나마스의 연성에 따른 변화형인데 일본말 고자이마스와 관계된다는 것이죠. 이보다 더욱 분명한 의미가 바로 우리말 살아나가나마이다. 자, 결론은 나무의 뜻은 우리말 <clears throat> 나무의 뜻은 우리말 <clears throat> 절하다. 아미타불은 살아나가나, 살아나가나마이다. 살아, 살아나간다는 말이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나무는 귀의합니다. 귀의합니다. 절한다. 의 뜻이라는 것이죠. 자, 재정리하면, 재정리하면 우리말 살아나가나마이다. 살아나간다는 그 자체가 절한, 절할 일이다. 예. 자, 자, 이제 그, 어, 위키백과라든지 다음 백과에 나와 있는 어, 나무 아미타불에 대해서 어, 제가 사전적 의미를 어, 우리가 한번 이해해 보고자 합니다. 참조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참고로 이 아미타는 두 불명인 아미타바, 아미타바는 무량의 광명, 아미타, 아 미쳤다, 아미타유스, 무량의 수명, 아미타유스, 잴 수 없는 무량, 이런 아미타만을 음사한 것이다. 이를 우리말로 재정리하면 미친 듯이 살아나가나마에 절하면서 산다. 환국사 시절부터 일반 환국인의 중 중생의 일반 생활사를 찬양한 글이라는 것이죠. 참고, 예배에서 바꾸어 기의, 기의라는 것은 살아나가나마, 어, <clears throat> 기의는 살아나가나마, 표명한다는 뜻으로서 저는 기의합니다로 해석된다. 자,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의 뜻을 밝힌다. 미친 듯이 살아나가나마에 절하면서 산다. 이를 위해서 항상 쉬어보고 헤아려 보며 바로 알고 살며 이를 받아들이고 이를 행하면서 보살의 삶을 살고 근본 있는 삶이 지속된다는 것이다. 이 뜻이 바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이다. 이렇게 이제 저는 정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를 합쳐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이라 한다. 자, 특히 보는 뿌리음이 더더욱 그렇다는 것이죠. 이 말을 새롭게 정리하면 미친 듯이 살아가는 중생 일반 백성이 바로 알고 새겨봐라. 그래야 근본 있는 삶이 된다는 뜻이죠. 나무아미타불 플러스 관세음보살이 이 말이라는 것이죠. 부처인 시다르타 이전의 보살사상을 알아야 한다. 보살사상의 핵심은 보디사트바로서 근본 있는 삶이고, 극락은 수카바테인데 밭대기에 풀 한 포기 없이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는 상태를 말한다. 옴마니반메훔은 연꽃밭에 피는 보석을 말하고, 이를 우리는 지혜와 자비가 되어 지상의 모든 존재에 실현시키는 것이 보살이다. 지장보살은 땅보살로 생명을 잉태하는 땅에서 교화하는 보살을 무불시대에는 교주 역할을 했고요. 석가 이전에는 지상보살이 이끌어가고 있었다. 관세음보살은 석가 이전에 이미 존재한 거룩한 이름이다. 일만 년 전에 연등금선사가 구통도통자요 연등은 상징한다. 부처 이전의 전불칠인도 다 보살이다. 보현보살도 마찬가지다. 미륵보살, 문수보살도 그렇다. 이 모두를 관념적으로 정리하면 자비와 지혜이다. 이 모두는 지혜와 자비가 되어 지상의 모든 존재에게 실현시키는 것이 보살이다. 이를 대표하는 것이 관세음보살이고 부처를 대표하는 보살이 어, 비로자니불이다. 비로자니불은 남방불교 문화권에서 태양의 빛을 타고 온 수레바퀴다. 즉 남방 순다 환인 광명사상이다. 예, 이렇게 이제 제가 정리하였고요. 또 참고로 <clears throat> 전불 칠인과 과거 어, 칠불에 대해서 과거 칠불에 대해서 결론부터 말하면 석가모니 부처가 탄생하기 전에 천축국 남방 문화에서 꽃피운 제일 기 불교 시대인 아비부타에서 제이 기 불교 시대인 생명불교까지를 우리는 불설 칠불설이라 한다. 제삼 불교 시대에 제삼 불교 시대의 중간 사상인 공불교가 석가모니 전까지를 우리는 불설칠불경이라 한다. 예. 나머지 어, 부분들은 위에서 설명했기 때문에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조하면 좋겠습니다. 아, 칠만 사천백사십일 년 만 구백오십구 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팔 일 화요일 골장 김투수 두 손을 올립니다. 예, 아, 특집 네 번째 강의 어, 나무아미타불에 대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